네, 안녕하세요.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대마린엔진 같은 경우 지속적으로 이 구간에서 횡보하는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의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은 이 조정의 움직임이 좀 커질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래서 상승을 할 수 있다라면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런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사이에 우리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도 고민을 해보자. 반대로 얘네들이 조정이 나온다라면은 어디까지 눌릴 것인지, 눌렸다가라도 다시 반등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사이에 우리 어떻게 매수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그거 위해서 우리는 뭘 볼 것이냐? 우선 차트상의 움직임을 볼 것이고, 그 다음에 이런 흐름에 만들어놨던 주체들을 파악해 본 다음 이 주체들의 움직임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상에서 봤을 때 얘네들이 반등이 나오던 자리들이 있죠. 자, 여기서 반등이 나왔었고, 여기서 반등이 나왔었고, 그리고 여기서도 반등이 나왔었다. 자, 얘네들이 이런 이평선에서 반등하는 움직임들이 좀 자주 보여줬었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번에도 이 하늘색 선이나 초록색 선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이냐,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볼 거고, 또 이 반등한 자리가 이평선 말고도 또 있다. 자, 이렇게 살펴보면은 이 앞전 고점을 돌파했던 이 봉, 이 봉의 고점 구간에서 다시금 반등해주는 움직임들이 나타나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 밑꼬리를 달면서 반등해줬던 움직임에서 나타난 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봉에서 반등하는 그림들이 나타나줬다라는 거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조정이 나온다라면은 이 선에서 다시금 반등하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러한 반등이 나오든 아니면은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든 그거는 뭘로 인해서 나타날 것이냐, 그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자, 여기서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여주려면은 뭐가 필요합니까? 돈이 필요하다. 그리고 반대로 얘네들이 조정 나왔다가 다시 반등하려고 해도 이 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돈이 뭡니까? 결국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된다. 자, 이런 구간에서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면은 이렇게 횡보하다가 바로 상승하는 움직임 나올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살짝 눌렸다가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돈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자. 자, 바로 봤을 때 뭐 기관에서 지속적으로 매수해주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 이전에는 이제 외인이 지속적으로 매수해줬던 움직임들이 있었다. 그러다가 이제 외인이 매도를 쭉 하다 다시금 매수해주는 움직임이 나타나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기관과 외인이 좀 번갈아 가면서 매수를 좀 해주고 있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는 누구를 살펴봐야겠습니까? 뭐 기관과 외인의 움직임 둘 다 살펴보는 게 맞겠죠. 이 둘 중에 누구를 좀 더 중요하게 보는 게 아니라 둘 다 한 번씩 잘 살펴보도록 하자. 그래서 이 육십 거래일 동안의 움직임을 먼저 한번 살펴보니까 매수 매도를 봤을 때 매도가 좀 더 많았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매수 쪽에서는 뭐 아이엠증권, 케이비메리츠, 에스케이, 디비증권, 엘에스증권 이런 식으로 기관 쪽의 움직임이 좀 뚜렷하게 나타났었고, 매도 쪽에서는 제이피모건, 키움, 한국투자, 모건스탠리, 하나증권, 엔에이치투자 이런 식으로 외인과 기관 그리고 개인의 움직임이 골고루 나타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얘네들이 실질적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나갔던 자리들은 어디였는지 한번 보면은, 자, 우선 뭐 아이엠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서 들어왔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꾸준히 매수해주는 움직임들이 나타나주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중간에 이런 구간에서 횡보하는 구간에서 살짝 매도하는 움직임이 나타났었지만 뭐 들어왔던 물량들에 비해서 굉장히 적은 양이 빠져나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때 들어왔던 물량들이 지속적으로 이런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다. 아니면은 케이비증권 같은 경우는 얘네들도 상승할 때 이렇게 들어왔다가 어느 정도 상승하니까 비중 조절해주는 움직임, 뭐 중간중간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주는데 뭐 매도도 이렇게 곧잘 하면서 비중 조절을 계속 해주는 움직임들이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이런 움직임들이 있다 하더라도 여전히 매수세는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메리츠 같은 경우 얘네들도 상승하면서 이렇게 들어와 줬는데 음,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다. 뭐 중간중간 매도하는 그림들 나타나지만 매수세에 비해서 현저히 적은 양이다 라는 거 볼 수 있죠. 자, 에스케이증권 얘네들도 매수해주는 움직임 밑에서부터 나타났었죠. 그리고 이번에 추가적인 매수를 해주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다. 지금 음, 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 밑에서부터 매수했던 움직임들이 크다 보니까 이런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추가적인 매수를 하지 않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얘네들의 물량이 빠져나가지 않는 한 이런 상승세를 좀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외인 쪽에서의 움직임 봅시다. 음, 지속적인 매도세를 좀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이런 횡보 구간에서 살짝 매수를 했다가 다시금 상승하니까 빠져나가는 그림 그려주고 있다라는 거고, 어, 한국투자 얘네들도 뭐 상승할 때 살짝 들어왔는데 지속적으로 매도하는 그림들이 더 크다. 중간중간 매수를 하고 있긴 하지만 매도세가 좀 더 크다 보니까 이 물량들이 지속적으로 빠져나가고 있다가 다시 이런 횡보세에 다시금 물량이 집어넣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횡보할 때 들어왔다가 지금은 오히려 빠져나가는 그림을 좀 그려주고 있다. 자, 그러면 우선 이렇게만 봤을 때 기관 그리고 외인의 움직임이 어떻습니까?
외인들은 이런 구간에서 빠져나가다가 이런 구간에서 다시금 들어와주는 움직임 나타나고 있고, 기관은 오히려 이 밑에서부터 들어왔다가 이런 움직임에서는 그렇게 큰 움직임들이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조정이 나왔을 때 이 앞전 고점 구간 뭐 팔만 팔천 원 구간 정도 되는데, 이런 구간까지 살짝 밀리더라도 이 외인들이 다시금 받쳐주는지, 그리고 혹시라도 기관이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주는지 이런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매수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 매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이런 구간에서 들어왔던 외인들이 빠져나갈 때도 매도를 해야 되긴 하지만, 반대로 자 밑에서부터 들어왔던 기관들, 이 기관들이 빠져나갈 때 우리는 그때 매도를 같이 좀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 결국 얘네들, 이 기관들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큰 매도가 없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네들도 수익을 실현하는 움직임이 나올 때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런 움직임 속에서 주가가 이렇게 조정을 받을 확률이 높다. 그래서 기관이 빠져나갈 때 우리 같이 매도를 좀 하자. 그래서 이런 구간이 나타나게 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추가로 우리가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는 구간들이 또 있는데, 특히 이런 파란색 신호와 함께 그리고 노란색 신호와 함께 우리는 매수 매도를 생각해 볼 수 있다. 그러면 이 파란색 신호는 뭐길래 그러느냐? 이거는 단기적인 고점 구간을 나타내는 신호다. 이런 구간에서 수급이 빠져나가면은 여기서 하락 추세로 변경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매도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여기 구간에서는 오히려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었기 때문에 살짝 조정을 주고 말았던 거고, 그리고 반대로 이 노란색 신호는 뭐냐? 단기적인 저점 구간을 나타내는 신호인데, 이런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승 추세로 변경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데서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 신호, 노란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뜨고 나서 수급이 들어오고 나니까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신호와 함께 우리는 수급을 같이 꼭 확인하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갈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제가 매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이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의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매도하는 곳을 아신다면은 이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이 파란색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주가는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딱딱 들어맞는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한 자신감을 좀 드리면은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심지어 어디서 하락을 했느냐? 짝 최고가를 찍고 하락을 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지표가 매수와 이렇게 매도에 어느 정도 기준이 되어줄 수 있고, 거기에 더해서 수급까지 확인을 한다면은 굉장히 정확도 높은 타점을 잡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사유 지표가 이 종목에만 적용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다른 예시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다시 한번 하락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가벼운 종목들만 봤는데, 자, 대형주들, 대형주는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이냐 한번 보자는 거죠. 자, 이 대형주도 마찬가지였다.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 상승을 하고, 자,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하죠. 자, 노란색 뜨고 상승, 파란색 뜨고 하락. 자, 여기서도 노란색 뜨고 상승을 이어가다가 파란색 뜨니까 하락을 하려고 하는데 다시 노란색이 떠주니까 다시 잡아서 올려주는 모습까지 다 연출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걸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셨죠. 자, 여러분들, 저는 유튜브답게 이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계속해서 증명을 해 보이겠지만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면 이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구독자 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밑에 하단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했다는 표시로 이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온 번호들은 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놔가지고 네, 이런 타점들 나올 때 영상을 찍기 전에 먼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지속적으로 조정을 주다가 이렇게 좋은 매수 타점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같이 매수하자고 문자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편안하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뭐 타점까지는 싫고 이 지표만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지표 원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으로 여기서 이번엔 지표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어떤 지표에 어떤 설정값을 이렇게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함수가 조금 필요한 것도 있어서 함수도 어떻게 작성할 수 있는지 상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이야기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다시 HD현대마린엔진 생각해보면은 이제 우리는 뭘 볼 것이냐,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것이다. 얘네들이 이렇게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거기에 더해서 지금 조선주들이 지속적인 상승세를 같이 좀 보여주고 있다.
그럼 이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도 이런 조정보다는 상승하는 움직임이 더 크게 나타날 확률이 높다. 그럼 얘네들이 도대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를 한번 미리미리 준비를 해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월봉으로 봤을 때 굉장히 높은 금액까지 갔던 종목인데 이게 지금 바닥을 이렇게 다지다가 다시금 상승해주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이 바닥까지 내려오는 중간중간에 그렇게 거래량이 터졌던 적도 많이 없다. 근데 지금 다시금 상승을 시작하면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 상승세가 좀 유지될 가능성은 높고, 뭐 우리는 어디를 한번 목표로 잡아볼 것이냐, 이때 정지가 됐던 이 금액까지 한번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이고, 그 위로는 이제 이십오만 원 구간, 이런 구간도 있을 것이다. 그럼 우리 일 차적으로는 이 정지를 했던 이 구간에서 한번 다시금 상태를 살펴보는 걸로 하자. 그래서 이 십오만 원 구간, 이 구간이 일 차적인 목표가로 우리는 생각을 해보고, 여기서 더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아니면은 조정이 나올지를 생각해 보다가 이런 구간에서 한번 판단을 해보고 대응을 해나가자. 그래서 우리 십오만 원 구간을 일 차적인 목표가로 생각을 할 겁니다. 근데 이렇게 목표가를 말씀드렸다고 이 어떤 변수가 나오더라도 이런 목표가까지 끝까지 갖고 갈 거다 하면서 대응을 전혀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시면 절대 안 된다. 이런 변수가 발생했을 때는 무조건 대응을 해야 된다. 뭐 간단하게 뭐가 있겠습니까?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라면은 매도해가지고 우리 수익을 지켜나가야 될 것이고, 반대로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인데 우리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이제 조정이 나오는 경우도 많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라면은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가지고 우리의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 변수가 어떤 건지 그리고 시장 상황이 어떤지에 따라서 우리 대응 방법은 다 달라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대응 방법 같은 경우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 자, 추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 뭐라 했습니까? 매수 타점이라고 그랬죠. 자, 이런 매수 구간이 나타나는 종목들도 보게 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이 모든 거는 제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이런 혜택이기 때문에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뭐 혹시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밑에 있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번호인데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러한 혜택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